안녕하세요. 아기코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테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지인들이나 카페 회원님들께 질문을 받았던 내용을 다뤄볼까 합니다. 저는 20대 초반이고 이제 1년 3개월 정도 첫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한 격이라 친구들보다 더 빨리 돈을 모으기 시작했는데 저는 똑똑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첫 직장인데 버는 족족 쓰는 것보다는 조금씩 모아서 미래를 대비하면 좋지 않겠어? 라는 생각이 더 강했었어요. 저는 다양한 소비 상황에서 제가 만든 여러 규칙들을 떠올리곤 했는데요. 그런 나만의 마음속 주문들이 마음 잡기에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가장 먼저 꾸준하게 실천하고 있는 게 바로 가계부 쓰기랍니다. 가계부라는 단어 자체가 집안의 살림의 수입과 지출을 적는 장부라는 뜻이기 때문에 20대가 실천하기에 살짝 부담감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가계부를 쓰라는 팁을 들었을 때 그건 엄마들이나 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말만 바꿔서 용돈 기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초등학교 때 문구점에서 용돈 기입장 많이 팔았거든요. 사실 가계부를 쓰고 안 쓰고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보통 생각하시는데 20대 지출 통계 결과 자신도 모르게 나가는 돈이 한 달에 10만 원 정도라고 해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옷이나 미용 등에 자주 나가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술, 담배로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살짝 공감이 가시나요? 한 달에 10만 원, 1년이 모이면 120만 원이고 꽤 큰 돈입니다. 가계부를 쓰면서 어디에 돈이 나가는지 들여다보고 조금씩 줄여나가면 한 달에 10만 원, 1년에 120만 원 정도를 아낄 수 있는 거예요. 형식적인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수입 지출 기록할 수 있는 가계부를 만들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일 쓰진 못하더라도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기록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두 번째는 신용카드 사용 금지입니다. 20대 초중반 분들이 신용카드에 로망이 생긴다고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신용카드를 쓰면 어른이 된 듯한 느낌이 든다고 신용카드를 많이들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 같은데 신용카드는 정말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신용카드를 쓰는 순간 갚을 돈들이 생기게 되고 월급이 들어왔을 때도 절제하지 못하고 써버린 지난달의 카드값으로 몽땅 날리게 됩니다. 특히 한도가 없거나 월급보다 높은 경우는 더욱 그런 일이 허다할 것 같아요. 신용카드를 자르게 되는 날이 오더라도 마지막까지 갚아야 하는 돈이 생기기 때문에 또 자연스럽게 신용카드를 찾게 되는 이런 일이 반복일 거예요. 간혹 신용카드를 쓰는 분들이 할부 때문에 많이 사용하시던데 한 달에 몇십만 원씩 모아서 비상금만 만들어도 큰 돈 나갈 때 부담이 안 생겨요. 가격이 나가는 물건을 살 때도 카드 할부보단 비상금에서 빼오는 게 더 좋은 거죠. 다음은 대중교통을 이용해라입니다. 성인이 되고 하고 싶은 로망 중 하나가 또 운전하기 혹은 신차 뽑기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 차를 사는 게 20대에게는 정말 손해라고 생각해요. 자차가 없을 때 이동하는 게 불편할 수는 있어도 차를 사는 순간 절대 돈을 모을 수가 없어요. 할부금에 유지비까지.
그 돈으로 버스를 타는 게 더 좋더라고요. 비용적으로 절약이 되고 건강에도 좋고 다양한 면에서 도움이 됩니다. 만약 결혼이나 내 집 마련을 빨리 하고 싶으시다면 나이가 들어 결혼을 해서 가정을 가졌을 때 차를 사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저축을 습관화해라입니다. 자취생이라면 월급의 60%를, 가족들과 함께 산다면 80%를 저축 투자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저축 비율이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월급의 20%만 가지고 한 달을 버티냐고 반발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단 저축을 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소비가 줄어들고 처음에 스트레스 받던 것들도 시간이 지나니 별거 아니더라고요. 최근에 30만 원대인 유행하는 게임기를 산 적이 있어요. 그렇게 큰 돈을 한꺼번에 쓴 적이 처음이었는데 하루에 2,000원씩 거의 반년을 넣었던 자유적금이 있었는데 그 적금이 만기되어 그 게임기를 샀었거든요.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모았던 돈으로 사고 싶은 걸 사서 뿌듯했답니다. 네, 저의 마지막 조언은 술 먹고 나가서 노는 시간을 조금 아껴서 자기 개발에 조금 더 신경 써보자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뭐든 적극적이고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주저하지 않고 실천하는 그런 긍정적인 학생이었습니다. 물론 학생의 신분에 맞게 공부도 신경 썼지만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 결과 연극 무대에도 서봤고 초등학생을 가르치는 일도 해보고 도시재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모집하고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안내하는 일도 했었어요. 이렇게 그저 바르게만 살아오다가 가족을 벗어나 멀리 대학을 가게 되었는데 그때 노는 맛을 깨달은 것 같아요. 시험 기간엔 안중에도 없고 매일 놀러 다니느라 정신이 없었던 저를 보면 이렇게 가다간 정말 제가 흥청망청의 길을 걸을 것 같아 자퇴를 하게 되었고 바로 본가로 내려와서 자기 개발에 힘썼어요. 그러다 디자인 업무로 첫 직장에 들어갔었고 1년 반 이상 일을 하고 있어요. 본업을 가지면서도 주말에는 저를 필요로 하는 일이 있다면 뭐든 하려고 했었어요. 얼핏 보면 제 자랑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자기 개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기회가 생기고 그 기회들을 붙잡아 부수입도 얻을 수 있으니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거나 다름없다고 생각해요. 20대는 돈을 모아서 불리기보다 있는 돈을 아끼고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대학생이든 사회초년생이든 현명한 소비생활을 한다면 더 성숙한 어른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개인적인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